자, 오늘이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십사 호점 재개장식이 열리는 날입니다. 와. 아니 근데 이른 아침부터 우리 S호텔 관계자분들 그리고 여러 관계자분들이 이십사 호점 재개장 부, 그 준비로 한창 분주하신데 제 뒤에 보이시죠? 지금 재릉초등학교 제십구 회 동창회 맛집 선정을 축하합니다. 이일영 이현숙님 어, 대박 나세요. 네, 이렇게 축하 화환까지 보내주셨는데 제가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이 맛있는 제주 만들기의 대표 엠씨로서 제가 또 준비한 이거 보이시죠? 이게 뭔지 모르시겠죠? 이게 깜짝 놀랄 준비도 하시고요. 자, 보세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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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어, 어. 자, 오픈식 재개장에 빠지면 안 되는 스카이 댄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이십사 호점 인근의 마을 주민분들이 오늘 재개장을 축하하기 위해서 축하 무대를 준비했다고 하는데 어, 이 경쾌한 소리 안 들리세요?
경쾌한 꽹과리 소리를 따라가 볼까요? 여기 한판 제대로 놀 줄 아는 분들이 오늘 재개장식의 신명과 흥을 맡아주셨네요. 아름다운 금능리 마을길을 따라 울려 퍼지는 힘찬 풍악 소리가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오늘 금능리에 맛제주 식당이 생긴대요. 이 풍물놀이는 이십사 호점의 안녕과 대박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금능리 이웃들이 자발적으로 준비한 따뜻한 공연입니다. 이런 성원에 힘입어 이십사 호점이 금방 금능리의 자랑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아, 정말 멋있었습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드릴게요. 박수. 야, 아니 그냥 이십사 호점 이 금능리 마을이 떠들썩하게 그냥 풍악을 울려주셨는데 어디서 오신 분들이세요?
우리 부녀회 민- 풍물패.
응. 응. 아, 금능리 부녀의 풍물패.
부녀회 풍물패.
야, 기쁘시겠어요.
네, 엄청, 네, 엄청 좋습니다.
맛집이 생겨서. 예. 그럼 오늘 저 풍물패 회식은 어디서 하나요?
여기서 해야죠.
어, 여기 바로 뒤에서 하시면 될 것 같아.
맛있는 걸 여기서. 왜?
예. 맛있는 제주 만들기 이십사 호점 대박 나라!
흥이 한창 오르는 이 시간. 식당 안에서는 새로운 메뉴들로 손님 맞을 준비가 한창입니다. 새롭게 단장한 우럭조림부터 윤기가 좔좔 흐르는 쫄깃한 돈백고기에 엄마가 만들어주시던 추억의 그 맛, 달걀말이. 어머, 이것 빠지면 서운하죠? 진정한 밥도둑 강된장도 있네요. 맛제주에서 처음 선보여 더 기대되는 메뉴 제주 돼지곰탕까지 오늘을 위해 준비한 신메뉴 군단이 총출동했습니다.
아, 총주방장님, 저만 떨리는 거 아니죠?
저도 떨, 떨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십사 호점 메뉴 준비하시면서 조금 뭐 어려웠다거나 뭐 애로사항 있었습니까?
우럭조림이 소스나 음식의 맛을 배가시킬까 저희가 서울에 가서도 많이 배, 배치받기 갔다 오고 도내에서도 배치받기 많이 다녀왔습니다.
응. 네. 네. 어, 개인적으로 좀 애착이 가는 메뉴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주 곰탕, 예, 제주 곰탕, 예, 그거를 계속 그 업을 시키면서 음. 저희들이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우리 이십사 호점 준비하느라 고생한 우리 박 셰프하고 임 셰프한테 고생했다고 한 말씀 해주세요.
이십사 호점을 오픈하면서 고생 많이 하셨고요. 어, 향후에도 저희가 어, 맛제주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 이십사 호점 끝나면 저기 박 셰프, 임 셰프 휴가 보내나요?
보내겠습니다.
아, <laughs>
이십사 호점의 인테리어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넓긴 했지만 특색 없는 홀과 조리사의 동선을 고려하지 않은 주방, 가게 앞에는 불필요하게 커다란 수족관이 있었죠.
와! 우리 맛있는 제주 만들기의 마이더스 우리 이재정 주임님. 예, 어떤 컨셉으로 그 인테리어를 하셨나요?
이십사 호점은 좀 컨셉이라기보다도 좀 넓어서 일단은 이렇게 좀 깔끔하게 정리하는.
네. 네. 일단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제가 서 있는 이 바닥.
예.
바닥이 이게 예전에는 이게 장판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laughs> 도배가 예전에는 좀 얼룩진 곳이 많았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 보니까
새하얀 벽지가 기분까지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아, 그리고 또 바뀐 게 또 이게 이 테이블, 의자.
예.
어.
테이블도 응. 여기가 이제 조림이 전문이라서 이 또 끓이면서 드시라고 응.
네.
테이블에 가스레인지도 하나씩 다 넣고.
아.
예.
제일 힘들었던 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넓어서 일단 뭘 하나 건드리려면은 다 이게 돈이거든요.
네. 일단 뭐 아낌없이 팍팍 했죠?
예, 예, 팍팍했습니다.
십오 구로.
십오 구!
예.
무려 십오 구! 이야, 어, 이거 신속하게 또 뜨끈뜨끈한 이 솥밥을 먹을 수 있는.
밥솥 기계만 보고 놀라시면 안 돼요. 낡고 쓸모없이 커다랬던 수족관도 이렇게 깨끗한 새 걸로 교체했다고요. 낡고 칙칙한 분위기에서 깔끔하게 정돈된 분위기로 우중충한 벽지도 마음까지 환해지도록 깨끗하게 변했고요. 실내 분위기를 좌우하는 조명도 더 밝은 걸로 바꿨어요. 수족관 하나로 식당의 첫인상도 깔끔해졌죠.
자, 우리 이십사 호점 사장님 앞으로도 어떤 문제점이 있으면 바로바로 이재중 님한테 호출하시면 언제든지 오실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언제든지 오겠습니다.
무조건!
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오늘의 주인공인 이십사 호점 진혜순 사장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나오십시오, 사장님. 오랫동안 정말 누구보다도 재개장식 기다리셨을 텐데요.
예, 예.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진짜 맛있게. 아유, 우리 오늘까지 이리 고생하신 분들 예. 나를 영 가리키진 않아요. 이 자리까지 서게 해줘.
일단 뭐 우리 이십사 호점 사장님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정감 있고 이게 어린 제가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좀 귀여운 면이 많으세요. 예? 사장님 앞으로 이십사 호점 어떻게 장사해 나가실 건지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이 베풀어 준 걸게 이리 뭐 허영 될 거라게. 열심히 열심히 우럭도 잡고 우리 아저씨 온 거지. 죽자 살자 괴기 잡아 살까니.
예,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마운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다 하세요.
첫 번째로 예, 김성수 이장님, 금능님, 우리 부녀회장님, 우리 철로 사장님은 말할 것도 없고 마시게. 진짜 고맙습니다. 예.
자, 오늘 이십사 호점의 재개장을 축하해주기 위해 바쁘신 중에도 기꺼이 찾아주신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어, 이천이십 년 새해에 맛제주 식당이 한림 지역에서 어, 재개방을 하게 돼서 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재개장 이후에 이곳을 지나가시게 되면 또 잊지 말고 찾아주실 거죠?
당연합니다.
네. 자, 지금부터 이십사 호점 베일에 쌓여있는 가림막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셋, 셋.
셋!
입니다.
사장님, 요, 요 앞에서 한 바퀴 싹 돌아주시죠? 잘 어울리는지. <laughs> 자, 맛있는 제주 만들기 이십사 호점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모든 것이 어설프고 낯설었던 시간을 힘겹게 지나왔습니다. 기존의 틀을 깨고 많은 것을 새롭게 이뤄내기까지 사장님도 셰프님들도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 이십사 호점이 있기까지 함께 노력한 모든 분들께 힘껏 박수를 쳐드립니다. 자랑스러운 이십사 호점 꼭 한번 들러주세요.
예, 이천십사 년 이월에 이제 제주 만들기 사업 일 호점이 시작돼서 오늘 이십사 호점 제주도 한 바퀴 도는 완결점이 여기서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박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십사 호점 대박! 맛있는 제주 만들기 대박 나세요! 오늘 음식은 몇 인분 정도?
따끈따끈한 맛제주 소식, 맛제주 한뉴스 시간입니다. 전 세계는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맛제주 식당도 예외는 아닙니다. 뚝 끊겨버린 손님들의 발길로 외식업 전면 비상사태. 상심이 클 사장님들을 위해 맛제주 티에프팀에서 마스크를 통 크게 쐈다고 하는데요. 모두가 어려운 이 시기를 안전하고 현명하게 잘 이겨내길 바라는 마음으로 언제나 사장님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사장님들 힘내세요.